3번님 바로 다음으로 4번님 질투의 화신 또 붙었네요.
아.
난 1번입니다.
아니, 근데 우리는 왜 이렇게 총을 못 쏠까?
우리 못 쏘지.
4번님, 4번님이 나구나. <laughs>
<laughs>
4번님 입에 붙었네.
셀프코칭이야, 이제.
아니, 아까 4번님이었잖아. 그래서 4번님 입에 붙어서 그래.
우리 3번님 또 담배 피러 갔나 보다.
3번님! 어머, 담배를 너무, 너무, 너무 힘들었나 보다.
<laughs>
우리 베린이도 데리고.
기빨리는 거지 지금.
어머, 얘 날 왜 때려?
3번님
이거 미친 거 아니야? 너 일로 와봐. 너 맞아 죽어야 돼, 오늘.
오늘 겐조님이 개고생을 하고 있어요.
예. 맞아 죽자. 맞아 죽자, 오늘.
진짜 겐조님이 개고생.
뒤에서 때렸는데 다 알아?
하면서 언니 때리는 거 뭘로 쳐야 돼? 아이고, 아이고, 아우, 아우, 아우. 여기서 맞아 죽자.
야, 너무 멀 끝까지 가서 힘들었잖아.
어디가? 우리 3번님 아직 안 오셨나봐.
자, 임팔라 가자.
아이고, 또 안 왔어?
임팔라. 임팔라 가면 어쨌든 여기 빨간 핀 꽂은데 3번님이 제일 끝에 내리더라도 이쪽까지 오는 거는 괜찮을 거야.
임팔라 어딨어? 임팔라 안 보이는데? 3번님은?
그래, 금방 와. 막 날라다녀, 공중으로.
자, 임팔라 그 위에 가자. 다시 옮겨. 임팔라 위에 가자.
그래.
초록피님 너무 멀어. 어머!
아이고, 초록핀이 내렸어.
알았어.
3번님 거기서 내리면 어떡해!
나? 3번님이 여기서 내렸나봐.
자, 빨리 지금 내려. 다 빨리.
내려?
내려, 빨리.
어떻게 이렇게 위험하게 내려?
3번님 따라가야지. 3번님 따라가야지. 우리가 무슨 수로. 3번님 있어야지 우리는 살 수 있다고. 정신 차려.
저기 어마무시하게 내리는데 너네 어디야?
몰라, 난 3번님 따라가고 있어.
그거 못 따라가는데?
그냥 죽어야지 뭐, 그러면.
야, 여기서 내렸다가 가자.
어디서 내려? 맘대로?
저기 중간에 내려서 차 있나 보자.
사람 없어? 사람 없어, 여기?
3번님이 올 거야.
3번님은 지금 라이센스 PC방이기 때문에 못 와.
왜?
왜?
왜? 거기는 자격증을 준대?
그러니까.
<laughs> 아니.
자격증을 주는 거야.
<laughs> 게임 잘하는 자격증, 문 부시는 자격증.
일단 파밍하고 있으면 돼.
알았어.
의리의 사나이 의리.
올 거예요.
연막탄 어디다 쓰지? 자, 야, 여기 엄청 많다, 얘들아.
우와, 4배율 스코프 2개.
우리 지금 다 각각 떨어졌어요.
와, 대박. 그거 다 주워놔.
우와.
다 주워놓고 있다가 좀. 야, 여기는 뚝배기도 있어. 심지어 이렇게 넓은 창고 같은 데가 뭐가 많더라고, 항상.
그래, 맞아.
얘들아 조용해. 3번님 통화하시잖아.
여친하고 통화하는 거 아닐까, 여친? 나는 심지어 고양이한테도 질투를 해.
야, 이 질투의 화신을 어쩔까? 응?
이거 아무것도 없어. 세상에 배낭만 여기 항아리만 잔뜩 뒹굴고 있는데 이거 어디다 쓰냐?
여러분, 우리 신음 여사가 드디어 질투의 화신으로 변신했습니다.
어머. 얘들아. 많아.
아, 3번님 죽잖아 지금. 3번님 지금 여자 셋이 남자 하나 못 지킵니까?
어머, 어떡해. 빨리 네가 가서 빨리 지켜. 빨리 3번님.
가만있어. 나 1번이야. 2번이 제일 가까워.
잠깐,
2번 얼른
아니, 3번님
아, 또
가봐.
나? 네가 살려, 네가.
아? 빨리 빨리 가서 살려.
빨리 우리 3번님 없으면 우리는 그냥 끝난 인생이야.
빨리 가서 살려.
빨리 가서 살려. 누가 죽였대? 3번님을?
피나와.
아니, 죽이지.
구급상자도 있는데 어떡하냐. 진통제도 있고 다 있는데. 아.
문제도 없어요.
나 붕대 있는데. 저기, 어떡하지? 나 얼른 뛰어가야 돼.
큰일 났다.
안 됐니?
지금 내가 뛰어가서 내가 살려야 되는데.
얼른 가고 있어.
좀만 기다리면 안 될까?
아, 3번님 죽었어. 어떻게, 나 오토바이 타고 가는 중인데.
어! 그럼 나는 어떻게 해? 나 혼자 오늘 뛰어서 살아남아야 돼, 그냥?
나 지금 오토바이랑 같이 넘어졌어.
어? 뭐야?
너 터졌어?
어떻게.
<laughs> 못 살아나?
심지어 뒷자리에 떨어졌어.
못 살아나?
어떻게 3번님. 3번님
나 얼른
왜?
시체라도 수습하러 갈게요.
가고 있어.
3번님. 이를 우야면 좋노.
아유, 진짜. 어떡해. 너도 죽었어? 너 아직 살아있는 것 같은데?
살아있어.
나는 어떡하지? 우리는 뭉쳐봐야 흩어지만 못해. 뭉쳐도 소용없고, 흩어져도 소용없고.
아니야. 뭉쳐야지.
우리 겐조님 저기서 돌아가셨네. 저기, 겐조님 저기 있네.
여기, 여기 있어.
아유, 뭐가 여기 있어.
누나, 누나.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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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타요. 야, 빡세다,
우리 3번님 벌써 돌아가셔갖고 너무
빨리 가.
빡세.
쓸쓸하다.
기다려봐.
출발.
우리,
기다려봐, 잠깐. 잠깐, 우리 지금 1번님이 어디 있지?
왜? 1번,
나?
빨간색.
나요. 나 뒤에 있어, 등 뒤에.
아, 1번님이야? 그러면 4번님은?
4번님?
4번?
나야?
오케이, 오케이.
응.
난 여기 있어. 니들이 나를 찾아야지. 우리의 그 백그라운드가 없어.
아이고, 뭐야.
아, 너무
어떻게
<laughs> 어머,
쓸쓸하다.
댕겨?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laughs>
<laughs> 빨리 와요.
어머, 어머, 나 여기 왜 화장실에 왜 갇혔지?
빨리 타. 이리 와.
야, 갑자기 화장실에 들어왔는데 갇혔어.
아이, 또 막,
오토바이?
왔다. 왔어.
오토바이 태워주는겨?
오토바이야.
너 오토바이 탈 줄 알아?
우리. 탈 줄 아는데.
너 왜 내렸어?
자빠뜨리는 게 특기야. 여기 있잖아.
너 내렸어?
여기 4번님 있잖아.
4번님 시체를 태우고 왔어?
<laughs> 4번님 시체를 어떻게 태워?
<laughs> 아니, 4번. <laughs> 그럼 뭔 말이야.
시체라도 태워야 돼?
누가. <laughs> 이리 와?
이리와. 이거 삼토바이 타고 딴 데 가서 파밍하게.
이리 어디?
이리와. 이거 타.
이리 와? 이리 오래, 언니.
이거 삼토바이 타.
어디?
그래. 삼토바이 어딨어?
어딨어?
여기 마당 앞에.
여기다.
그래.
빨리 달려. 우리 죽기 전에.
우, 가보자.
우리 너무 위험한 거 아니야?
괜찮아.
어, 너 운전 겁나 잘한다? 겁나 잘한다 그랬더니, 어머, 얘 후진도 하나 봐. 대박.
<laughs> 여기 차로 갈아탈 거예요. 파밍하고.
후진으로 내렸네.
파밍하고 차로 갈아탈 거예요.
아유.
어우, 3번님!
왜?
외롭잖아, 외롭잖아! 이 사건을 어떻게 할 거야! 파밍 끝내고 갔다 가자. 딴 데로 가자.
없다. 아, 내리자.
가자, 가자. 차 타자.
나가.
버스, 트럭 타자, 트럭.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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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여기 있어, 앞에.
트럭 어딨어?
오토바이 내린데 바로 앞에.
아, 와, 좋은 차가 있었네.
어머, 어머, 어머.
팀 킬! 차로 치였어! 죽었어! 어머, 어떡해!
어디?
야!
어머, 어떡해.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
기다려, 기다려.
너 운전 똑바로 못하니?
어디 있어?
너 진짜 이거, 지금, 이거, 너 진심이지?
아니, 내가 후진하고 있는데 왜 달려들어?
사실대로 말해.
구상 있어?
정말, 있어.
구상 먹어, 빨리.
어, 알았어.
구상 먹어.
빨리, 저기 오기 전에 얼른 타자.
이것들아. 야, 잠깐 기다려! 나 그래서 차가 오면 트라우마가 있어.
빨리, 빨리 타.
거기서 스탑해. Stop! Stop!
타, 얼른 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뭐 하는겨?
우리 너무 외로워요, 3번님.
왜 그래? 야, 지금 왜 갑자기 피가 났지?
여기 부딪혀서 그래.
여기 안 뒤져? 그냥 가?
아니, 뒤질 건데 애들 있나 보는 거야.
어머나, 그런 것도 할 줄 알아? 어머, 어머. 오, 개터프인데?
<laughs>
<laughs> 야, 조끼 이거 주술 필요 없을 것 같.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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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야, 애들 있다, 애들 있다.
어머, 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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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나를 죽였어. 어떡해. 내 들어오자마자 바로 나를 죽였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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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 니 죽었어?
어씨. 애들 있었어. 대박.
어머, 세상에, 우리 들어오자마자 죽은 거야? 왜 여기서 죽어?
얘 숨어 있었어.
아는 척 좀 한다.
<laughs>